오늘 소개해드릴 앱테크는 새로운 출석체크 앱입니다. 포인트를 지급받아서 기프티콘으로 교환할 수 있고 100% 당첨 이벤트나 경품 이벤트가 많아서 재미있게 참여해볼 수 있는 앱이에요. 앱의 이름은 중고나라입니다. 우리가 친숙하게 알고 있는 중고나라 카페 플랫폼이 앱으로 출시가 된 거예요. 앱을 설치하고 나서 카카오톡 로그인을 하면 이렇게 메인 화면이 나옵니다. 출석체크 버튼을 눌러서 들어가면 클릭 한 번으로 꽝 없는 랜덤 마일리지를 얻을 수 있어요. 최대 1만 포인트까지 나온다고 하는데 보통은 10포인트에서 50포인트 사이로 나옵니다. 한 달 동안 출석 체크를 꾸준히 참여하면 1000포인트 정도는 쌓여요. 출석 체크를 하면 마일리지와 함께 도장을 한 개씩 받습니다. 도장을 모아서 여러분이 원하는 경품에 응모를 할 수 있어요. 1개, 3개, 5개, 7개까지 각각 걸려있는 경품이 달라요. 한 종류만 조진다고 누적해서 응모를 할 수도 있고 나누어서 여러 개의 분산 투자도 가능합니다. 저는 현금 대신 사용이 가능한 네이버페이 3,000원권에 몰빵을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독특하게 특가딜이라는 이벤트에도 참여를 할 수 있는데요. 출석 체크 회원 전용으로 30만원짜리 갤럭시 워치를 2만원에, 네이버페이 20만원짜리를 2만원에 구매를 할 수 있어요. 매달 상품은 달라지고요. 참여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. 중고나라 페이로 2만원 선결제를 하고 당첨자 발표가 될 때까지 기다려요. 6월에 참여를 하시면 7월 6일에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. 당첨이 안 되었다면 네이버페이 포인트로 2만원을 돌려받게 되고요. 당첨이 되었다면 그대로 상품을 받으시면 됩니다. 매 달마다 하는 거여서 카드 실적이 필요하신 분들은 당첨이 되지 않더라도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 손해보는 것 없는 게임이기 때문에 재미있게 참여해볼 만합니다. 그 밖에도 여러 이벤트가 진행 중이에요. 6월 한 달간 중고나라 페이로 첫 결제를 하시는 분들에겐 수수료 무료 혜택을 제공하고 15개 상품 등록을 하신 분들에겐 무조건 1000포인트를 지급해준다고 합니다. 출석 체크와 여러 이벤트를 통해서 쌓은 마일리지는 기프티콘을 구매할 때 현금 대신 사용할 수 있어요. 마이페이지로 들어가서 사용 버튼을 누르고 개인정보 동의를 하면 기프티콘을 판매하는 마일리지 샵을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마일리지와 현금 비율은 1대1이고 시중 가격과 동일해요. 주의사항을 확인해 보시면 마일리지는 유효기간이 정해져 있다고 나오는데요. 출석 체크를 통해 모은 마일리지는 6개월 동안 가지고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기프티콘을 구매하시는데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카테고리에 들어가 보면 기프티콘의 종류가 정말 많습니다. 커피에 햄버거, 여러 상품권까지 중고나라답게 없는 게 없습니다. 저는 스타벅스 아메리카노나 이마트 상품권으로 교환해서 생활비 방어를 하거나 중고 판매를 통해 현금화를 할 예정이에요. 그리고 중고나라 앱을 가입하실 때 추천 코드를 입력하시면 저와 여러분 모두 3000 마일리지를 즉시 지급한다고 합니다. 7월 1일부터는 1000 마일리지로 내려간다고 하니까 아직 설치를 안 하신 분들은 이번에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여러분의 추천은 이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중고나라 앱테크는 저번에 가입만 해놓고 이번 6월 달부터 출석체크 앱테크로 활용하기 위해서 이렇게 리뷰 영상을 남겨봤는데요. 꾸준히 이용하다 보면 한 달에 커피 한 잔 정도는 가볍게 얻을 수 있을 것 같고 중고나라랑 당근마켓이 지금 중고 거래 플랫폼 사이에서 라이벌 구도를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서로 여러 이벤트나 혜택을 뿌리면서 공격적인 마케팅을 하고 있는 것처럼 보여요. 우리들은 그 사이에서 맛있는 것만 골라 먹으면 됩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